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국어 활동책 51쪽에 있는 시인 허난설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이 허씨고요. 난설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름이 조금 특이하죠. 이분은 여자분이고요. 원래 이름은 허초희였습니다. 허초희라는 예쁜 이름을 갖고 태어났지만 시인으로서 활동을 하기 위해 자기만의 별명, 새로운 이름을 만든 것이 난설헌이에요. 흔히 허난설헌이라고 알려져 있고 원래 이름이 허초희라는 것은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분은 조선시대에 살았던 여성 작가고요. 시를 많이 썼는데 이 당시에는 여성이 자유롭게 시나 이런 작품들을 출판하기가 어려웠던 시대라서 돌아가신 뒤에 이분의 동생이 책을 내주었습니다. 살아있을 때는 그렇게 행복하지 못한 삶을 살았어요. 허난설헌이라는 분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 우리 국어활동책에 있는 내용을 읽기 전에 어려운 낱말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밑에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는 글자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 국어활동책 52쪽을 펴보면 밑에 빨간 글씨가 보이죠? 52쪽 밑에 어떤 글씨가 되어 있나요? 성현이라는 글이 보입니다. 성현은 무슨 뜻인지 읽어보면 지혜와 덕이 매우 뛰어나 길이 우러러 본받을 만한 사람, 어질고 총명한 사람. 뜻을 보니까 좋은 뜻이에요? 안 좋은 뜻이에요? 본받을 만하다라는 것은 좋은 뜻이죠. 훌륭하니까 본받겠지? 성현이라는 거는 훌륭한 사람을 말합니다. 성현. 주로 옛날에 살았던 훌륭한 사람들을 말하고요. 또 어려운 낱말 53쪽 밑에 보면은 서안이라는 말이 있네요. 서안. 이 서안은 책상을 말하는 것이래요. 학교나 집에도 책상이 있는데 옛날에는 책상을 서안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또 모르는 낱말 찾아볼까요? 자, 여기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붉은 낱말은 여기까지 있는데 읽으면서 어려운 말이 있으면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글을 읽을 건데 글의 내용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살짝 이 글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요. 우리가 이 글을 통해서 본받을 사람은 허난설헌인데요.
이분은 조선시대에 살았던 여자 시인이라고 했죠. 허난설헌. 이분에게는 오빠와 동생이 있었어요. 남동생이었어요. 이 남동생은 나중에 유명한 작가 허균이 됩니다. 모두 허씨 집안이겠죠? 남동생은 허균이라는 유명한 홍길동전을 쓴 작가가 되고요. 누나도 동생 못지않게 어쩌면 동생보다도 더 뛰어난 글재주를 갖고 있었지만 여성이라는 이유로 주목을 받지 못하고 불행하게 죽었습니다. 오빠도 허씨였겠죠? 오빠는 우리가 알만한 작품을 남기지는 않았지만 이 이야기를 읽어보면 오빠도 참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허씨 집안에서 태어난 난설헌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국어활동책 51쪽부터예요. 여기 나오는 등장인물에 누가 있냐면 헷갈릴 수 있어서 설명을 할게요. 초희가 바로 난설헌, 허난설헌이고요. 초희를 도와주는 하인 가뿐이가 있습니다. 초희를 모시는 가뿐이가 있고 초인의 오라버니, 오빠가 나와요. 이 상황은 무슨 상황이냐면 오라버니, 초인의 오빠가 초희한테 오라고 불렀는데 방 안에 웬 선비님이 계신 거예요. 남자분이 계신 거예요. 손님, 어떤 손님? 바로 초희에게 공부를 가르쳐 주실 선생님을 모시는 상황입니다. 다시 초희를 가뿐이라는 시녀가 초희를 모시고 초인의 오빠 있는 곳으로 갔더니 웬 선비가 계신 거예요, 손님이. 이 선비가 바로 초희에게 글공부를 가르쳐 주실 선생님이라는 그 내용이 이어집니다. 한번 볼게요. 자, 가뿐이가 말하죠. 아기씨, 둘째 도련님이 건너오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말하는 둘째 도련님은 초인의 오빠예요. 초인의 오빠가 초희야 이리 좀 와봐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초희가 손님이랑 오빠랑 같이 있다길래 거기에 들어갔더니 누가 있었어요? 웬 선비가 남자 어른인데 초희를 바라보고 있었대요. 초인의 오빠가 불러서 가봤더니 방 안에 웬 선비님이, 손님이 와 계셨어요. 자, 그런데 그분이 어떤 분? 바로 초이를 글공부를 가르쳐 주실 선생님을 모셔온 거죠. 자, 이 남자는 초이에게 공부를 가르쳐 주실 선생님, 스승님이 되십니다. 자, 사실요, 초이는 여자아이지만 글 공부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책을 좋아하고 시를 짓는 걸 좋아하는 아이였는데 이 조선시대에는 여자아이는 공부를 거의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선생님께 공부를 배울 수 있을 거라는 거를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초인의 오빠가 초이에게 글 공부를 가르쳐 주실 선생님을 모셔온 거죠. 자, 보면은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아주 네가 영특하다고 똑똑하다고 오빠가 칭찬을 많이 하더라. 너가 이미 글을 읽고 쓸 줄 안다고 들었는데 선생님이 필요했니? 라고 물어보죠. 자, 초이는 저 엄청 잘해요 라고 말하면 너는 그럼 가르칠 필요가 없겠구나 하고 도망가실까봐 얼른 이야기합니다. 저는 성현들, 옛날에 그 훌륭한 사람들, 저는 성현들의 넓고 깊은 학문과 지혜를 배우고 싶고 시도 짓고 싶어요. 저는 훌륭한 사람들을 많이 많이 본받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승님에게. 자, 스승님이 이야기를 하죠. 네가 시를 짓고 싶다고. 제 마음에는 항상 어지러운 눈도 내리고 흔들리는 배도 떠다니고 이런 나만의 즐거운 상상을 시로 짓고 싶어요. 그런데 나는 시를 쓰고 살고 싶은데 부모님은 내가 여자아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시를 짓고 공부를 하는 게 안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저를 가르쳐 주시겠다니까 너무너무 기뻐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혹시 안 돼, 너는 배울 수 없어 라고 하실까봐 불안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자, 시는 누구나 쓸 수 있단다. 너가 여자긴 하지만 여자라고 시를 못 쓰는 게 아니야. 글을 배워보지 않을래? 라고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초이는 선비의 말씀, 스승님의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서 오빠를 봤습니다. 자, 초이 너도 스승님한테 같이 공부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 선비님을 스승님으로 모시고 글 공부를 열심히 해라 라고 초인의 오빠가 이야기를 하죠. 자, 초이는 너무 놀랐어요. 오빠가 자기가 공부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오빠가 이야기를 하죠. 너는 나보다도 더 재능이 있을 것이다. 너를 보니까 글을 읽고 시를 쓰고 하는 것이 엄청난 행복인 것 같아. 나만 이 즐거움을 누릴 수 없고 너도 같이 스승님께 공부를 하면서 재미있게 시를 배워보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빠는 초이에게 선생님을 소개시켜 준 것뿐만이 아니라 선물도 해줍니다. 어떤 선물? 자, 보니까 책이랑 붓, 벼루, 먹. 붓이랑 벼루랑 먹은 어떨 때 쓰는 물건이죠? 글을 쓸 때. 종이에다가 글을 쓸 때 지금은 우리가 뭐 사인펜도 있고 네임펜도 있고 연필, 샤프, 볼펜이 많지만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글을 쓸 때에는 붓으로 썼죠. 한지에다가. 이 필기 도구를 오빠가 초이에게, 여동생에게 선물로 준 거예요. 자, 오빠가 얘기합니다. 그동안 글을 쓰고 싶었는데 이런 필기 도구도 없어서 답답했지? 이제 너의 마음, 네가 짓고 싶은 시를 마음껏 지으렴 이라고 동생에게 선물을 했습니다. 오빠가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글방 동무가 되는 거다. 친구를 말합니다. 동무란. 초이네 오빠랑 초이랑 같은 선생님에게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이 오빠가 초이를 도와준 거죠. 그쵸? 초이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스승님이랑 오빠랑 같이 동무가 되다니, 친구가 되어서 글을 공부하다니, 마음껏 책을 읽을 수 있다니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이때 어린 남동생이 들어왔죠. 나도 같이 공부할래요. 여기 나오는 균이는 이제 초이의 동생입니다. 초이 남동생도 같이 공부를 하게 해달라고 졸랐습니다. 초이네 오빠랑 초이랑 초이 남동생까지 똑같은 스승님에게서 글을 공부하게 되었네요. 아래에 보면 여기 다소곳이 앉아있는 이 여성이 바로 허초희, 허난설헌이 되시겠고, 여기에 있는 작은 남자아이가 허균, 초이의 동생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허씨 집안 남매들은 선생님에게 같이 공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때 남동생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엄마가 누이는 누나는 여자라서 글 공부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말하자 오빠가 혼을 냈습니다. 야, 초희는 여자이기 이전에 똑같은 사람이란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부를 해서 사람다운 사람으로 살 수 있어야 한단다. 공부를 해야지 세상에 대한 지식을 얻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오빠가 초희 편을 들어서 초희가 정말 똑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고 있죠. 자, 초희가 감동해서 오빠에게 말했습니다. 오빠, 나 공부 열심히 할게요. 동생 균이는 제가 책임지고 가르치겠습니다. 자, 그러자 동생이 말합니다. 싫어요, 누나 무섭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사이좋게 장난을 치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겠죠. 자, 쭉 빠르게 내용을 읽어봤는데 처음부터 찬찬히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자, 배경을 한번 써볼까요? 배경, 어떤 배경? 조선시대고요. 어떤 배경? 초희네 집인 것 같죠. 여기서 말하는 이 초희가 바로 글의 제목인 허난설헌입니다. 원래 이름은 초희인데 이름을 새로 난설헌이라고 지은 거예요. 원래 유명한 사람이나 작가들은 자기의 이름을 따로 지어서 부릅니다. 자, 어쨌든 조선시대 초희라는 여자아이네 집인데요. 초희랑 초희 시중을 드는 가뿐이가 잠깐 나왔고, 중요한 건 가뿐이가 아니라 누구? 초희랑 초인의 오라버니, 초인의 오빠를 말합니다. 또 동생, 균이, 이렇게 남매가 나옵니다. 오라버니가 초희에게 두 가지 선물을 해줬는데요. 첫 번째는 스승님, 글을 가르쳐 주실 선생님을 모셔와서 소개를 해준 선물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필기도구, 붓, 먹, 벼루, 책과 같은 공부할 수 있는 그 재료들을, 준비물들을 초희에게 주었죠. 이게 왜 선물이었냐면 이 조선시대에는 여자아이는 글 공부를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공부해도 소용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공부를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초희가 너무너무 공부를 하고 싶어 하니까 이 오라버니가, 오빠가 초희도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선생님에게 소개를 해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초희는 너무너무 감동을 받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혹시 여러분이 모르는 낱말이 있다면 동그라미를 해오기 바랍니다. 자, 참고로 54쪽에 보면은 요 그림 있는 쪽에 보면 왼쪽에 알아두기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허균 누구죠? 초희 동생이죠? 허난설헌의 동생, 남동생인데 유명한 작가예요. 바로 홍길동전이라는 유명한 작품을 지은 작가가 됩니다. 초희는 시인이 되었고 동생 균이는 작가가 되었네요. 이 집안 사람들은 글재주가 대대로 있는 그런 집안이었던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초인의 오빠도 여성이 똑같이 교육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한 훌륭한 오빠인 것 같죠. 여동생을 무엇보다 사랑하고 동생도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스승님을 소개해 줬으니까. 자, 훌륭한 오빠랑 훌륭한 남동생과 같이 이 초인은 열심히 글 공부를 해서 허난설헌이라는 유명한 시인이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허난설헌은 행복하지 않는 삶을 살았어요. 왜냐하면은 열심히 시를 썼지만 남자처럼 작가로 이름을 알리지도 못했고 책을 막 살아있을 때 펼치지도 못했고 또 시집을 가서 아이를 둘 낳았는데 딸과 아들이 모두 전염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허난설헌도 무려 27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죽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재능이 뛰어났지만 안타까웠던 허난설헌에 대해서 간단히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학교에 오면 이 허난설헌에 대한 인형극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여진이한테도 보여줄 거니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먼저 55쪽에 보면 시대 상황과 인물이 살았던 시대 상황과 인물이 한 일을 중심으로 시인 허난설헌의 내용을 간추려 보라고 하였는데 길게 말고 중요한 내용만 뽑아서 간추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초희라는 애가 나온다고 했죠. 초희, 이름 예쁘죠? 이 초희가 바로 허난설헌이에요. 원래 이름이 허초희였는데 자기가 작가로서 시인으로서 허난설헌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지은 겁니다. 같은 사람이에요. 이야기에서 나오는 초희가 바로 허난설헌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간추려 볼게요. 자, 허난설헌 가로 열고 얘는 허초희는 어릴 적부터 글을 배우고 싶어 했는데 여자라는 이유로 공부를 수가 없었다. 하지만 누가 도와줬어요? 다름 아닌 초이의 오빠, 오라버니. 하지만 오라버니, 오빠를 말하는 거예요. 오빠가 스승님을 소개해줘서 공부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허난설헌 허초희는 어릴 적부터 글을 배우고 싶어 했는데 여자라는 이유로 공부할 수가 없었다. 하지만 오라버니가 스승님을 소개해줘서 공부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정도만 간단하게 간추려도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 교과서에 나온 부분이에요. 영상 멈춰놓고 천천히 적어도 됩니다. 다 적은 친구들은 이어서 영상을 봐주세요. 자, 다 적어봤나요? 지금은 우리 친구들이 여자건 남자건 상관없이 학교에 똑같이 올 수 있게 되었죠. 자, 우리 교실에서 여자랑 남자랑 따로 앉나요? 아니면 같이 앉나요? 같이 똑같이 공부하죠? 조선시대 때는 그렇지 않았어요. 여자랑 남자는 7살이 지나면 같은 공간에 함부로 앉기도 어려웠고 같이 공부를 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같은 자리에서 쉽게 대화를 나눌 수가 없었어요. 이때는 그랬어요. 그리고 여학생은 공부를 집에서 가르쳐주지 않았고요. 시인으로 살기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 초이의 빛나는 재능, 똑똑한 머리를 알아본 오빠가 자기 여동생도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을 소개해 준 것이죠. 이렇게 되어서 초이, 허난설헌은 처음에 오빠의 도움으로 공부도 할 수 있고 책도 읽을 수 있고 시를 짓는 방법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평생 비록 오래 살지는 못했지만 그동안 썼던 시를 남동생이 모아서 책으로 펴주게 되었어요. 안타깝게도 허난설헌이 일찍 죽는 바람에 살아있을 때는 자기의 시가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있다는 것을 몰랐지만 죽은 뒤에 지금 몇백 년이 지난 지금에서도 허난설헌의 아름다운 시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준답니다. 이렇게 옮겨 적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56쪽으로 돌아와서 허난설헌의 이야기, 책, 시집, 난설헌 집. 우리가 사는 그 집 말고 책을 말합니다. 모음집 할 때 그 집. 이 난설헌 집이 어떻게 펼쳐지게 됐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56쪽이에요. 자, 요거를 보기 전에 붉은 글씨가 있는 걸 보니까 어려운 낱말이 있는 모양이에요. 밑에 한번 붉은 글씨를 봅시다. 자, 주목받다, 창작욕, 출간하다, 낙양의 종이값을 올리다. 어떤 뜻인지 한번 볼게요. 자, 주목받다라는 거는 관심을 받다, 사람들이 살펴봐 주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창작욕은 만들고 싶어하는 마음, 무언가를 만들고 싶어하는 마음, 시를 내고 싶고 그림을 그리고 싶고 만들기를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을 창작욕이라고 해요. 조금 어렵죠. 그 다음에 출간하다. 이거는 책이나 그림 같은 것을 사람들에게 볼 수 있도록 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문제집이나 책 같은 거는 자기만 만들어서 보는 게 아니라 출판사에서 출판을 하면은 여러분이 서점에서도 살 수 있고 도서관에서도 빌릴 수 있죠. 그거를 출간한다라고 합니다. 자, 아래에 낙양의 종이값을 올리다. 이거는 많이 어려운 말인데 책이 잘 팔린다는 뜻이에요. 이 낱말은 뜻만 살폈을 때보다는 직접 글을 읽으면서 봐야 이해가 잘 되니까 한번 글을 보겠습니다. 자, 글의 제목은 중국에서 먼저 주목받은 난설헌집. 자, 주목받다라는 거는 관심받다라는 거죠. 중국에서 먼저 관심을 받은 난설헌 집. 난설헌이 쓴 시를 엮은 책을 말한 겁니다. 자, 읽어볼게요. 허난설헌, 바로 허초이죠.
허난설헌은 불행한 삶을 살면서도 꾸준히 시를 지었어요. 살아생전 쓴 시가 방 하나를 가득 채울 정도라고 하니까 완성한 창작욕, 글을 쓰고 싶어하는 마음을 짐작할 만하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허난설헌의 유언에 따라 죽으면서 내 작품들을 다 태워주세요 라고 해서 거의 대부분 불에 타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다행히도 남동생 허균 작가가 자기 집에 남아있던 누나가 썼던 시랑 자기가 외우고 있는 시를 모아서 남아있는 작품으로 책을 만들었어요. 자, 누나가 남긴 시들이 누나가 죽고 나서 없어지는 게 안타까워서 책으로 만든 겁니다. 그런데 또 안 좋은 일이 하나 더 생깁니다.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조선시대에 겪은 엄청 큰 전쟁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전쟁이 일어나면 뭐 폭탄도 올 수 있고 총도 맞을 수 있고 칼싸움도 하고 굉장히 위험하죠. 요 당시에 굉장히 어려운 시대라서 바로 시집을 낼 수는 없고 한참 지나서 누나가 죽고 나서 한참 시간이 흐른 뒤에 오명제라는 중국인이에요. 중국인에게 우리 누나가 시를 진짜 진짜 잘 썼거든 한번 봐주세요 라고 부탁을 해서 중국으로 가서 허난설헌의 시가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조선시대인데 조선 땅이 아니라 중국에서 먼저 허난설헌의 시가 알려지게 된 것이죠. 자, 중국 사람들이 보니까 웬 조선 여자가 쓴 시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 먼저 허난설헌의 시가 유명해졌고요. 나중에 허균이 남동생이 나이가 들고 우리 누나가 오래전에 돌아가셨는데 우리 누나가 쓴 시 정말 좋으니까 여러분 좀 보세요 라고 아주 나중에야 시집을 사람들에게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반응이 어땠어요? 세상에, 이 사람 시는 인간이 쓴 것 같지가 않아. 무슨 선녀, 신이 쓴 것 같아. 신선이 쓴 것 같아. 시가 너무 아름다워 라고 무척 칭찬을 하며 조선에 이렇게 뛰어난 시인이 있냐고 감탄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책이 너무 잘 팔려서 이 허난설헌 시를 사느라 책값이 비싸졌다라고 농담이 있을 만큼 허난설헌의 시가 유명해졌습니다. 물론 허초희, 허난설헌이 죽은 뒤에 있었던 일이죠.
살아있을 때는 마음껏 시를 쓸 수도 없고 결혼을 했지만 아이가 죽어서 불행한 삶을 살고 일찍 병에 걸려 죽게 되었지만 허난설헌이 돌아가시고 몇백 년이 지난 지금 2000년대인 지금도 2020년대인 지금도 허난설헌의 아름다운 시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허난설헌의 이야기를 국어활동 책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자, 허난설헌은 무슨 왕도 아니었고요. 왕비도 아니었고요. 그냥 양반집에 태어나서 살다간 여성이었는데 아름다운 시를 많이 남겨서 우리가 본받을 만하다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는 여성이 시인이 되기가 무척 어려웠는데 이분이 남긴 시 작품을 또 학교에서 검색을 통해 같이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 국어활동 책에도 아까 간추렸던 부분만 잘 정리를 해서 가져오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